통하는 시장, 통하는 우리 구리전통시장 상인 디제이 김혜숙의 좋은 하루입니다. 첫 곡은 성진우의 포기하지 마와 신청곡인데요. 서현진의, 서현진의 사랑이 뭔데 두 곡 들어볼게요. 매주 금요일 열한 시부터 열두 시까지 상인 여러분, 고객 여러분 모두에게 노래, 신청곡, 사연, 좋은 글 등 신청받아 들려드리고 있습니다. 듣고 싶으신 음악이나 사연, 좋은 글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해 주세요. 여러분이 듣고 계신 방송은 구리전통시장 상인 디제이 좋은 하루 김혜숙입니다. 지금 들으신 곡은 서현진의 사랑이 뭔데 신청곡인데요. 티라포님이 사연과 같이 보내주셨어요. 제가 사연 읽어드릴게요. 처음처럼 언제나 감사하는 마음, 아침에 보는 햇살에 기분 맑게 하며 사랑의 인사로 하루를 시작하며 우연히 듣는 음악에 지난 추억을 회상할 수 있으며 위로의 한마디에 우울한 기분 가벼이 할 수 있으며 보여주는 마음에 내 마음도 설레일 수 있다는 것을 나에게 주어진 것들을 누리는 행복을 생각합니다. 뜨거운 가슴으로 이 아름다운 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에 오늘도 감사하다는 것을 점점점 감사하는 마음으로 멋진 주말 보내세요 하고 사연과 같이 보내주셨어요. 그 참 이쁘죠? 얼마나 이 삶에 하루하루 감사하는 그 마음으로 여유롭게 사는 티라포님, 가족이 늘 건강하고 정말 행복하기를, 지금처럼 사시면 정말 행복하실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늘. 그리고 오늘 첫 전곡은 성진우의 포기하지 마였습니다. 가수 성진우가 불러서 히트시킨 곡으로 오늘은 경쾌한 트로트 버전으로 들어봤네요. 희망은 어둠 속에서 시작된다. 희망은 어둠 속에서 시작된다네요. 일어나 옳은 일을 하려 할 때 고집스런 희망이 시작된다. 새벽은 올 것이다. 기다리고 보고 일하라. 포기하지 말라. 라는 앤 라모트의 명언이 있죠. 아무리 힘든 일이 있으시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여러분. 이제 다음 곡 들어보겠습니다. 이승환의 가족과 데이브레이크의 좋다 두 곡 들어볼게요. 방금 들었던 곡은 데이브레이크의 좋다였습니다.
이천육 년도에 결성한 남성 밴드로 이천칠 년 정규 앨범 Urban Life Style로 데뷔하여 지금은 꽤 알려진 인디밴드죠. 경쾌하고 발랄한 음악으로 다양한 팬층을 확보한 밴드로 좋다. 이 노래는 그들 노래 중 가장 인기곡입니다. 좋다. 제목이 참 좋아요. 좋다. 전곡은 이승환의 가족. 가족. 우리가 가족 하면 참 그 마음이 애틋하면서도 그 가족에 대한 그 감사한 마음이 우리가 우러나는 것 같아요. 참 아주 잘 들었습니다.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저는 여러분이 직접 써서 보내주시는 손편지를 너무나 좋아하는데요. 보내주실 곳은 지금 생방송으로 진행 중인 스튜디오로 주셔도 되고 공영주차장 일 층 상인회 사무실로 보내주셔도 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지금 들으실 곡은 신청곡인데요. 우리 뭐, 어, 야, 그 뭐라 약초, 한방 약초 파시는 그 사장님이 매주 이렇게 팝송을 추억의 팝송이라고 신청곡을 보내주시는데, 신청곡 진추아의 One Summer와 Summer Night, 스모키의 Living Next 맞아요?
Living Next Door to Alice.
<laughs> Living Next Door to Alice. 너무 길어서요. 제가 좀 영어 팝송은 참 듣기 좋아요. 가사도 없고 그, 그 곡으로 충분하게 우리가 피를 받는 것 같아서 저도 좋아요. 잘은 모르지만. 그리고 매직 클레톤의 Tears in Heaven, 머피의 Mercy 네 곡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이 듣고 계신 방송은 구리전통시장 상인 디제이 김혜숙의 좋은 하루입니다. 신청곡 팝송 네 곡 들어봤는데요. 두 곡은 조용하고 두 곡은 신나고 그랬습니다. 이 팝송이라는 건 저도 지금 옆에 계신 피디님하고 <laughs> 잠깐 얘기했는데 팝송 잘 몰라요. 저희 나이쯤 되면 팝송의 가사도 모르고 다 모르는데 그 분위기에 그 곡에 그 곡 자체가 우리를 참 즐겁게, 슬픈 노래건 신나는 노래건 참 즐겁게 하는 것 같아요. 우리 머리를 참 뇌를 맑게 하는 것 같아요. 아무 생각 없이 그 곡만 듣다 보면 정말 너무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팝송 네 곡 잘 들어봤습니다. 그리고 신청곡이 들어왔는데요.
이태호 씨의 사는 동안 신청합니다. 날씨가 너무 덥네요. 모두들 힘내시고 장사하시는 모든 분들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하고 멘트까지 같이 보내주셨어요. 참 힘든 뒤에는 그게 있죠. 보람이. 힘들지 않으면 보람은 없습니다. <laughs> 제 생각이에요. 그리고 연안의 커피 이 하시는 분이 신청하셨는데, 아, 연안의, 연안의 커피예요. <laughs> 연아. 어, 늘 그, 우리를 늘 차를 정말 맛있게 타주시는 길거리 차 하시는 연안의 커피, 차의 이동식.
뭐 하시는지 설명해 주시고 일하시는 거. 이동식 커피.
<laughs> 너무나 그, 뭐, 이런 저런 뭐로 우리 입을 딱 맞춰서 주문을 하면 어쩜 이렇게 입을 그 상인들, 많은 상인들 입들을 잘 그 맛을 맞추는지 너무 감사해요.
네. 네.
커피 먹을 때도 감사하고 무엇을 먹던 간에 참 감사드려요. 그리고 덥지만 힘내시고 오늘 안재모의 친구 신청곡 들어왔는데요.
네.
듣고 오늘도 모든 분들, 장사하시는 모든 분들 힘내시고, 힘내시는 일밖에 저희가 할 것은 없습니다. 힘내시고 오늘 커피나 모든 장사하시는 분들 대박 나시고 화이팅 하세요. 두 곡 들어볼게요. 지금 들으신 곡은 신청곡인데요. 어,
안재욱의 친구.
안재욱의 친구 잘 들었습니다. 오늘도 정말 오랜만에 들어보니까 너무 좋네요. 연하나 커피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김태호 사는 동안 이태호의 노래 잘 들었습니다.
사는, 사는 동안 이태호. 이태호.
너무 좋아요. 우리 사는 동안 참 행복하게 사는 동안 행복하게 힘내시고 우리 잘 살자고요. 좋은 글 하나 제가 이거 책 보다가 적어왔어요. 들려드릴게요. 꽃다발. 오늘이 바로 특별한 날. 부인과 사별을 한 지 얼마 되지 않는 친구가 부인들의 물건을 정리하다가 실크 스카프 한 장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그건 그들이 뉴욕을 여행하던 중에 유명 매장에서 구입한 것이었답니다. 아주 아름답고 비싼 스카프여서 애지중지하며 차마 쓰지를 못한 채 특별한 날만을 기다렸답니다. 친구는 이야기를 여기까지 하고 말을 멈추었습니다. 저도 아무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잠시 후 친구가 말하더군요. 절대로 소중한 것을 아껴두었다가 특별한 날에 쓰려고 하지 마.
내가 살아있는 매일매일이 특별한 날들이야. 그날 이후 그 이야기를 생각할 때마다 창가에 쌓인 먼지만 쳐다보는 것이 아니라 강가의 풍경을 바라보기 시작했고, 집에서 밥을 하건 말건 부인을 끌어, 끌고 나와 외식을 했답니다. 또한 다른 어떤 이는 이 이야기를 듣고 아름다운 도자기 잔들이 장식장 안에서 식탁 위로 올라왔답니다. 나중에 아주 특별할 때 쓰려 했던 것인데 그날이 오지 않는다는 것을 아셨답니다. 생활이 우리의 소중한 경험이지 지나간 날들의 후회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앞으로 언젠가는 더 이상 제 사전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무슨 즐거운 일이 생기거나 기분 좋은 일이 생기면 바로 그때가 좋은 것이죠. 매일 아침 우리가 눈을 뜰 때마다 오늘이 바로 특별한 날이다 라고 매일 스스로 말해야 합니다. 매일 이 순간, 매 순간 모두 그렇게 소중한 것들입니다. 여러분, 이 말이 너무 공감 가죠? 우리가 살면서 진짜 특별한 일에, 외식할 때, 어디 외출할 때, 모든 건 정말 좋은 옷에, 예쁜 옷들, 예쁜 구두, 전부 특별한 날에 우리가 쓰고자 잘 놔두고 있죠. 특별한 날은 그런 날이 아니고 매일 하루하루가 특별한 날이라고 하네요. 우리 오늘 특별한 날에 정말 모두들 행복하시고 장사하시는 모든 분들 대박나시게 간절히 바랍니다. 끝곡으로 그, 그 피디님 그, 그, 그거 천개 바람인가? 임주, 임중이에요? 누, 누구? 천개 바람. 이명주의 천개의 바람 듣겠습니다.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이거 듣고 항상 기운 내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마무리할 시간이 다 됐네요. 오늘 방송을 들어주신 모든 고객분들, 컴퓨, 인터넷이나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좋은 인생, 김혜숙의 좋은 하루 프로그램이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대박나세요.